예, 어둠 속에 걸어가는 그 심정. 데카르트가 아무래도 의심 의심하고 하면서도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우리도 아마 그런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아마 이 모임에 오신 분들은 다 그런 것 때문에 이 데카르트 철학을 좀 해보겠다고 오셨지, 그냥 따라갔으면 아마 이렇게 그런 느낌은 없었을 거예요. 군중 속에 있어가지고 좀, 아, 떨어지면 더 불안하고 이러지. 그래서 데카르트가, 근데 이거는 굉장히 저는 좋은 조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삶에 있어서 어쨌건 모르는 거를 가는 거고 내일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데카르트는 천천히, 마치 그렇게 천재가 어쨌건 모르는 길을 가는 거죠. 어둠 속에 있는 것처럼. 대신에 더 중요한 건 넘어지지 않는 거잖아요. 천천히 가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그런 각오로 갔다라는 것도, 그런 문장도 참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람 성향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자기 성향을 뒤에서 했지만 이것저것 생각 없이 막 가는, 빨리빨리 뭐 하고 그런 성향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늘 생각이 좀 많고 좀 더디고, 굳이 둘 중에 하나 하자고 하면, 아, 내가 생각해 이 사람 의견이 더 좋다 그러면 그거를 이제 의심 없이 따라갔을 법하다 이렇게 얘기한 거 보면, 근데 이게 성향이기 때문에 또 자기 본인은 그렇다. 저도 그 이 부분이 참 저에게도 많이 좀 영향을 좀 줬던 것 같아요. 데카르트 얘기, 숲에 있다 또는 어둠 속에 있다 이랬을 때. 그다음에 논리학과 기하, 대수 이런 거 얘기했는데, 사실은 이제 데카르트가 어떤 방법, 여기서도 보면은 처음에 모든 걸 의심하고 버리고 이러기 전에 뭔가 방법을 찾으려고 했거든요. 원리 원칙을, principle, 어떤 그거를 찾으려고 굉장히 했고, 그때 제가 이렇게 요즘에 자료나 성공한 사람들 얘기 이런 거 많이 보면 그 사람들은 원칙이 있어요. 뭔가 자기가 꼭 지키는 뭔가가 있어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없어. <laughs> 뭐 지켜야 될 게 없어. 근데 그 사람들은 사, 자기 사고 판단에 어떤 규칙이 있거나 자기 행동에 어떤 룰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지키거든요. 근데 이제 대개는 그게 없는 거고, 데카르트도 자기 삶에 어떤 또는 자기 인식에 어떤 규칙을 세우려고 했는데, 거기서 이제 논리, 기하, 대수를 얘기했거든요. 그 얘기를 좀 할까요? 사실 논리학도 어렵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논리학을 안 배웠잖아요. 근데 철학의 분과에 논리학이 있긴 있어요. 저도 그래서 자, 논리학 이렇게 써놓고서 강의 듣고 다 적은 게 있거든요. 이렇게 막 다 적고 하면서는 <laughs> 도움은 돼요. 도움은 되는데 약간 말장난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어렵게 뭔가를 <laughs> 용어를 만들어 가지고 굉장히 막 혼란스럽게 하는 느낌도 좀 없지 않아 있는데, 논리학은 추론의 타당성이나 부당성을 다루는 거, 다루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류 또는 이제 truth, 이거를 오류도 이제 왜 오류인지를 검증하는 거예요. 논리학 자체는. 논리적 사고와 합리적 사고와 비판적 사고는 다 다르거든요. 논리적 사고하고 합리적 사고는 다, 다르죠. 그러니까 합리적 사고는 행위 목적지향적이, 행위의 목적지향적, 합리성이라는 거는. 예를 들면 오징어 잡는데 뭐 백열등을 쓸 거냐 엘이디를 쓸 거냐, 그러면 엘이디를 잡는 게 비용도 그렇고 효과도 훨씬 목적에 부합한다 그러면 엘이디를 사용하자. 이런 것들이 이제 행위의 목적에 맞는 어떤 합리성. 근데 이제 논리성은 전혀 그런 거하고 <laughs> 상관이 없는 거죠. 논리적이라는 거는. 이게 참이냐 거짓이냐 이런 것들 다르고, 사실 논리는 비트겐슈타인은 이런 얘기했어요. 규칙을 따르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굉장히 이상하잖아요. 논리 규칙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만들어 놓고, 또 여기 또 보면은 이제 심볼 같은 것도 이게 다 연결돼 있어요. 논리학에서도 심볼을 사용하고 뭐 대수에서도 심볼을 사용해요. 대수적 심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근데 이게 처음에는 데카르트 시대만 해도 굉장히 이렇게 저도 그 문헌을 못 봐서 그렇긴 한데 아마 정리가 안 된 채로 혼란스러웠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정리가 되기 시작하거든요. 수학적 기호죠, 사실은. 여기서 보면은 어, 이런 기호가 만들어진 것도 이게 최근입니다. 중세가 넘어가면서 수학적 기호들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뭐 나누기 이퀄 크다 작다 뭐 제곱이라든지 루트, 루트도 이제 데카르트가 이렇게 확정을 해줘요. R자에서 온 거거든요. 루트도 뒤에를 이제 쭉 끄집어내고 그리고 또 일반 법칙으로 지수에 대한 오른쪽 위에다 작게 써가지고 지수에 대한 수학적 기호 이런 것도 확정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면 지금 볼 땐 너무 다 확정돼가지고 굉장히 깔끔하지만 아마 당시에는 이런저런 <laughs> 수학 기호가 막 쓰이고 예, 약간 그랬을 거예요. 기하는 이런 표현이 없습니다. 그냥 문- 문장으로 쭉 써 있어요. 어떤 삼각형이 있어가지고 그 삼각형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런 말이 쭉 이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도형을 하나 작도의 근거를 마련해요. 이거를 우리가 그릴 수 있어야 그릴 수 있어요. 원을 그릴 수 있다라는 가정, 제작의 원리 그런 것을 통해 가지고 <laughs> 이제 다른 이제 어떤 특성들을 다루게 되거든요. 그건 말이야, 쭉 말. 도형을 그려가면서 어떤 말을 통해 가지고 문장을 통해 가지고 이제 증명을 하는데 대수는 좀 다르죠. 대수는 심볼 그리고 또 문자를 쓰기 시작하거든요. 옛날에는 뭐 플러스 기호도 P로 썼어요. 그러니까 이게 간단한 어떤 글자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수학적 대상에 대해서 어떤 관계를 표현하는 그런 방식이었고, 여기도 만약에 어, 우리는 학교에서 안 가르치는데 제가 그냥 예를 들어드리면 대수적 증명은 또 따로 있습니다. 기하적 증명이 따로 있고 대수적 증명 방법이 또 따로 있고 그들만의 또 형식 체계가 있어가지고 대수적 증명은 이 구조를 갖춰줘야 돼요. 논리적 구조를. 첫 번째가 suppose, 가정하는 거죠. 두 번째가 definition, 세 번째가 manipulation 해가지고 조작을 하는 거. 그다음 네 번째가 conclusion, 결론을 내는 거. 따라서 이런 기호 쓰잖아요. manipulation, 이제 조작이죠. 이거 약간. 그다음에 conclusion, 결론. 그러니까 이제 이런 형식 체계를 갖춰야 돼요. 예를 들면 A도 짝수이고 B도 짝수일 때, A, B가 짝수일 때 A 더하기 B가 짝수임을 보여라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수학적 이제 명제라는 거예요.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둘 중에 하나니까 A도 짝수이고 B도 짝수. 그랬을 때 어떻게 수학적으로 이거를 이 대수적 증명에 이거는 A와 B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런 방식을 써요. 아유, there exists, exist. 뭐가 존재한다. N이 존재한다. 이 N은 뭐다? 자연수 N의 자연수, 자연수 집합 N의 원소이다. 그리고 어, M도 자연수 집합 N의 원소이다. 이런 방식을 써요. 여기 어떤 것이 존재한다. 모든 것은 all이라고 하고 이렇게 어떤 것이 존재한다라는 거는 이제 exist. 그러니까 이것도 보면은 수학자들이 이자를 이렇게 쓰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를 갖고는 있지만 어, 좀 더 다르게. 그래서 이제 so that definition 해야죠. A는 투엔이고, 그렇죠? 왜냐하면 짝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definition이에요. 앞에가 이제 어, suppose 어떤 어떤 n과 m이 있다고 하자 이런 식이죠. 그렇죠? 어, 그러면 그 다음에 b도 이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n이라는 얘기를 썼고 여기도 m이라는 게 자연수라고 했죠. 그래서 짝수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 어떤 자연수고 B도 이 곱하기 어떤 자연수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그러면 이게 지금 펜이 뭔가 좀 이상하거든요. 그러면 A 더하기 B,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laughs> A 더하기 B는 어, 이게 이제 이게 조작이에요. 그렇죠? A와 B를 가정을 이제 이거에 의해 가지고 바꿀 수 있고, 그래서 이거는 이의 n 플러스 m이다. 그러면 이제 n 플러스 m도 자연수 더하기 자연수니까 어떤 자연수가 되잖아요. 합도 이 곱하기 어떤 자연수가 된다. 그래서 따라서 어, 결론이죠. A 플러스 B는 is even. 하여튼 이런 이제 수학적인 증명이라고 하면은 늘 이런 논리적 체계와 형식적 틀을 갖춰야 돼요. 아마 이제 데카르트 시대에는 이런 게 확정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쓰고 조금씩 이제 이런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기호를 쓰기 시작하고 약간 그랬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데카르트가 몇 가지는 이제 확정적으로 해주기도 했고, 그래서 이게 이제 대수적인 거거든요. 이런 것도 논리학에서 왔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것들, 이런 요런 것들은 논리학에서 온 기호 체계들이 있어요. <laughs> 룰루스의 기회라고 되어 있는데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일단 스타트는 basic한 컨셉으로 시작을 해요. God이 무엇인지 속성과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얘를 심볼로, 뭐 예를 들면 A다. 이거를 이제 God으로 인식을 시키는 거예요. 관련된 어떤 컨셉들이 존재한단 말이죠. 예를 들면 creation, God이 creation 한 거죠. 창조를 한 거죠. 다른 게 창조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 다음에 성스러운 divine attribute 속성들 그런 거 갖고 있고 miracle 기적. 물론 이거는 이 논리를 전개하는 사람이 어, 쓰면 되거든요. 그리고서는 그걸 또 심볼로 바꿔요. 개념들을 이제 심볼로 <laughs> 바꾼다. 이거 예예요, 일종의. 그리고서는 그들이 symbol과 symbol의 관계를 combine 하는 거죠. 뭘로? 이제 명제로서, proposition으로. 수학에서 명제는 그냥 statement의 어떤 진술이에요. 그냥 문장이 될 수 있어요. 참과 거짓을 다룰 수 있는. 그게 뭐 완결된 문장이 되든 아니든 간에 뭐 예를 들면 왕새우는 천재이다. 이게 참과 거짓을 다룰 수 있는가? 그러면 명제가 될 수도 있고 이건 그렇지가 않다. <laughs> 그러면 이제 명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고 약간 그런 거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방식의 A creates B 이런 식의 이제 연결고리를 이렇게 서술어를 하나 써가지고 둘 사이의 컨셉을 연결시킨다. 이게 단순하게 표현하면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사실 이게 또 중요한 시도이긴 해요. 왜냐하면 말로 이렇게 쭉쭉 푸는 거는 정말 그거는 말 자체에서 오해의 소지를 엄청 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는 서, 수학에서 서술식을 싫은 게 이 서술식을 가만히 보면은 엄증하지가 않아요. 대부분은. 삐딱하게 보면은 <laughs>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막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수학에서는 거의 수학적 기호를 사, 사용하는 거고 이런 이제 논의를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논리학도 비슷합니다. 그다음에 어, 기하학도 그다음에 대수도 뭔가 비슷한 속성들을 갖고 있어요. 어떤 폼을 갖고 있어요. 이게 확실하게 참이다라는 어떤 형식 체계를 갖고 있어요. 거기서 벗어나면 아닌 것이고, 우리가 논리학도 배워보면 굉장히 복잡한데 그 형식 체계가 다 있어요. 그 형식을 따라, 규칙을 따르는 거예요. 대수적 증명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그거를 데카르트는 너무 그 당시에는 이제 정리도 좀 안 돼 있고 사람들이 이제 아이디어가 막 생기기 시작하니까 복잡하기도 하고 데카르트가 그거를 정리를 좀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수학도 데카르트 영향이 굉장히 크고 데카르트는 거기서 대수하고 기하를 연결해 버렸어요. 아주 창의적. 선의 길이를 A라고 그냥 부르고 모르는 건 X라고 부르고 그 다음 모르는 건 Y라고 부르고, 그래서 변수와 상수에 대한 확정, 루트라든지 지수라든지 이게 아주 중요했던 것들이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표현의 확정, 그 다음에 그거를 기하적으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런 것들, 대수적인 어떤 문제를 기하에 작동할 수 있고 그다음 기하의 어떤 도형들을 대수적으로 그냥 표현해 버렸어요. 논문은 길지 않아요. 근데 그게 완전하게 일관되게 모든 식에 맞기 때문에 이걸 읽어본 사람은 데카르트가 얘기하는 게 뭔지 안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도 데카르트가 모든 것을 관통하는 어떤 규칙을 만든 거예요, 사실은. 세계의 학문에서 데카르트가 장점을 취했다. 굉장히 인사이트가 있었던 거. 기하적으로는 방법론 자체가 뒤에서 보겠지만 기하적 증명 방법론 자체가 아주 이 규칙 네 가지에 다 그대로 적용되는 거예요. 여러분 유클리드 기하, 기하학 원론을 보면은 일 권에서도 보면은 처음에 이제 정의로 시작해요. 무조건 정의로 시작해야 돼요, 사실은. 이게 그리스적 전통이에요. 뭔가를 다루려면 그 용어가 통일되어야 되고 그 용어가 무슨 의미에서 쓰는지를 확정을 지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의를 하고 그다음에 그거에 따라 가지고 다섯 가지 공리와 공준, 이거는 의심 없이 너무 이렇게 명확한 거예요. 참이라는 게 의심할 수가 없는 <laughs> 예를 들면. 근데 물론 역사적으로 이게 의심스럽다 해가지고 증명하는 경우도 있고 있지만 그런 걸 토대로 해서 뭔가 토대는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의심할 수 없는 토대, 누구도 반박의 여지가 없는 거를 최소화시킨 거예요. 최소화. 그러니까 기하학적인 작도와 관련된 건 다섯 가지. 그 다음에 일상적인, 어, 이렇게 상식적인 반박할 수 없는 그런 상식 다섯 가지. 그거 위에 이 모든 엄청나게 많은 이 수학적 명제를 증명해요. 하여튼 보면 그 형식 틀이 굉장히 대단합니다. 사실은. 그걸 하나하나 연구해보면 깜짝 놀랄 정도로 이천삼백 년 전이죠, 지금. 그 장점을 잘 활용한 거예요. 개별적이었던 게 대수, 기하, 논리가 이렇게 쭉 사실은 어떻게 보면 지금 보면 이제 수학으로 쭉 오죠. 원래 철학이었는데 다 철학이었습니다. 대부분은. 과학이라는 것도 다 분과 학문, 옛날에 다 철학으로 모였던 게 하나씩 분리된 거예요. 사이언스라는 거는 분과 학문으로. 두 종류의 사람 얘기가 나오잖아요. 우리 다 두 종류의 사람 중에 하나인데 <laughs> 둘 중에 하나죠. 판단이 빠르고 뭐 행동지향적이고 생각이 없죠. 일단은 백그라운드 어떤 뭐 뒤에 배경이 뭔지 아무 고려를 안 해. 그런 사람 제 주변에도 많습니다. 누가 무슨 얘기하면 그냥 믿어. 다른 게 어떤 의도가 있을 거란 전혀 생각을 안 합니다. 진짜로. 아주 단순해요. 그리고 행동이 굉장히 빨라요. 그런 분들은 행동이 아니, 하면 돼. 그냥 뭐 하다 뭐 잘못되면 또 하면 되고 <laughs> 또 하면 되고 또 하면 되고. 네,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 한 측은 엄청 신중해요. 아, 그래서 데카르트처럼 엄청 신중해서 자기 결단이 딱 있으면 좋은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신중한데 의심이 좀 있고 근데 또 권위자한테는 엄청 순종적이에요. 그 의견에 대해서는. 그래서 저도 주변에서 늘 무슨 근거를 얘기하면 티비에서 나왔다고 자꾸 하셔. 티비 박사님이 얘기했다고.
<laughs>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자, 저하고는 좀 말이 안 통하죠. 그분이 얘기하면 다 진리인가? <laughs> 예를 들면 이제 내가 얘기한 게 아니고 어떤 박사님이 얘기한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잖아요. 하는 분들 꽤 있죠. 근거를. 근데 거기서부터는 의심이 없는 거죠. 신중하시긴 한데 어느 선에서는 자기가 더 근거를 찾지는 않고 의존하는 거죠. 왜 이런 얘기를 썼을까? 둘 다에 대한 경계, 이 책을 읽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를 점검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도 이제 그런 방편에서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너무 쉽게 판단하지 마라. 또 너무 믿지도 마라. 이제 일단 데카르트가 자기 모범을 보여준다 해도 이게 다 적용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자기 스스로 필터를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 삼십사 쪽은 전반적으로 또 이제 자기 변명을 좀 많이 해요. 이 책 출판에 대해서, 의도에 대해서. 왜냐하면 너무 과격하거든요, 사실은. 생각해 보세요. 모든 걸 의심하라고 하면 벌써 이제 교회라든지 학교라든지 엄청 이거는 진짜 출판돼서는 안 되는 책이잖아요. 근데 자기는 또 소극적으로 내 집 앞마당에 있는 건물 하나 뭐 부셨다 세우는 거고 내 생각 이런 거 하는 거라고. 그럼 우리가 볼 때는 어, 그러면 책을 출판하지 말아야 돼요. 뭐 사실 논리적으로 보면은. 근데 책을 출판했다라는 거는 의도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의도를 감췄어. 의도는 너무 좋아가지고 자기가 했던 게 너무 좋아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그게. 근데 따르든 말든 따르라고 하는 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지만 사실은 따르라고 한 거죠. 안 그렇습니까? 비판받으려고 이 책을 썼겠어요. 당연히 따르라고 한 건데 이렇게 이제 조심스러운 어, 맥락들이 굉장히 곳곳에 숨어 있지만 사실 의도는 사람들이 다 간파해요. <laughs> 데카르트가 이렇게 뭔가 거 다 비판해놓고 뭐 그러니까 기존에 거 거의 잘못됐다고 하고 이거 더 좋은 거를 보여주는 거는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따랐으면 좋겠다고 하는 건데 기존의 어떤 체계는요. 데카르트가 사실 과거하고 단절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은 거잖아요. 근데 그 이전 것을 지키려고 너무 해서 거기에만 매몰돼 있어요. 비판에 대해서만 계속. 데카르트는 요거를 다른 거를 보여주려고 싶어가지고 이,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사람들은 이제 기존 질서들은 대부분 그렇다. 뭐 에이아이가 나오면 똑같습니다. 계속 윤리적인 문제 다 다룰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거든요. 도둑질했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기, 하기 시작할 거거든요. 확대 해석한다라는 거예요. 제 얘기는. 그러니까 어떤 부작용을 확대 해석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윤리적인 얘기를 이제 뒤집어 씌우겠죠. 우리가 대부분 판단은 관습과 선례라는 거예요. 확실한 인식은 전혀 아니고 관습과 선례다. 이 얘기를 이제 계속 주구장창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옳은 게 정말 옳은 건 아니고 늘 시대에 따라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확실하다고 생각하는 건 다 관습과 선례고 이게 너무 너무 커요. 관성이죠. 어떻게 보면 사실은 관성이거든요. 있던 대로 있으려고 하는 거. 사회도 마찬가지고 개인도 마찬가지고 그걸 벗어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저도 이렇게 우리 아이들 교육할 때도 우리가 온통 혼란과 힘듦 이런 걸 느끼는 게 이제 혼재돼 있는 거죠, 사실은. 뭔가 이 관스, 관성이라는 거는 이 벗어나려면 물리적 힘이 그거를 벗어날 수 있을 만한 뭔가가 있어야 됩니다. 지구 중력을 벗어나려고 하면 <laughs> 추진력이 있어야 돼. 안 그러면 다시 내려오기 때문에 다시 있던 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모든 만물 자체가 우리 생각도 마찬가지고. 근데 요 사이에 있으면 막 이제 불안한 거지, 사실은. 딱 붙어 있으면 안전한데 사이에 있으면 막 이제 요동치고 불안하고, 예, 탁 넘어가면 완전 자유거든요. 그래서 철학자들은 많이 얘기하는 게 죽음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더 중요한 거, 본질적인 거를 일상에서 생각한다는 거. 우리가 죽음이 굉장히 멀다고 늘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있는데, 예를 들면 내가 오늘이 마지막이야. 내 자녀를 어떻게 볼 것인가. 그럼 중요한 것만 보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너 오늘 숙제했냐? 이렇게 안 할걸요? 그래서 만약에 오늘 우리 아이가 자전거를 타고 가서 간, 엄마 안녕 하고 갔는데 그게 마지막 모습이었어. 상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엄마가 너 빨리 갔다 와가지고 너 저 수학 문제 풀어야 돼. 오늘도 또 안 했지? 만약에 그렇게 <laughs> 하고 갔어. 그게 마지막 말이었어. 이게 과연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게 언제나 그런 거를 언제나 상상하면 좀 어렵지만 그게 상상하, 죽음을 상상한다라는 게 중요한 거에 포커스를 우리가 둘 수 있다. 이 철학자들은 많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죽음은 우리로부터 멀고 지연되고 중요한 것보다는 지금 당장 해야 될 것들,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하는 것 같고, 아까 법이 많으면 예, 하여튼 사사건건 뭔가 이제 변명거리가 생기고 <laughs> 새길이 생기고 <laughs> 자녀 양육할 때는 분명합니다. 그게 하나 딱 해놓잖아요. 그러면 새길이 생겨버려요. 그럼 또 하나 또 해놓잖아요. 또 새길이 생기고 또 하나 또 해놓잖아요. 그럼 계속 그런 것들을 맞춰나갈 수가 없어. 그래서 가정에서 법이라고 하면 지킬 수 있는, 아이가 또 외우고 지킬 수 있는, 예를 들면 아주 중요한 거, 그런 거 몇 개만 있으면 되는데 그게 또 없죠. 뭐 꼭 있어야 된다는 건 아니고 <laughs> 많으면 좋은 건 아니다. 그래서 데카르트도 그걸 생각해가지고 네 가지를 딱 제시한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제 지성인이라고 하면은 데카르트가 이게 이 시대에 이렇게 생각했다는 건 대단한 거거든요. 우리 주변에서도 보면은 생김새도 다르고 이렇게 우리 감정이 조금 그렇다고 거슬릴 수도 있고 어떤 행동이나 어떤 모양이나 뭐 어떤 말이나 어떤 냄새나 그런 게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데서 이제 선입견이 엄청 강하잖아요. 예전에 뭐 외국인 노동자 저기 돈 안 주고서 애국한다는 사람도 있었어요. 지금은 그런 사람 없지만, 이 데카르트는 잘 보면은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책을 통해서 철학자 누군가 하여튼 엉뚱한 미덥잖은 얘기가 뭐 다 미덥잖은 얘기라고 했고, 책이나 학교에서 배운 거는 그런 식으로 얘기했고, 두 번째 생활에서 일상에서 봤을 때는 이 사람들의 일상적 common sense라는 게 사회에서 온 거지만 우리하고 다르면 야만적이라고 하고 미개하다고 생각하고 이방인을 그렇게 보잖아요. 어느 사회랑 똑같습니다. 진짜로. 우리하고 다르면 야만적인 거야. <laughs> 데카르트는 삶을 이제 세상을 경험하면서 이제 뭔가 깨달은 것이죠. 인간 보편이 오히려 더 우리 이상으로 이성적이라는 거예요. 나름의 사고와 생각. 그래서 굉장히 자유롭고, 또 그래서 데카르트는 진짜 근대인이에요. 약간 신분제 사회에서 좀 벗어나 있어요. 근대인입니다. 확실하게. 이런 것만 봐도. 우리보다 훨씬 더. 우리는 지금 자유의 시대에 굉장히 편협한 사고방식을 엄청 갖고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늘 깨어가지고 이렇게 늘 의심하면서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기존 사고체계가 옳지 않다라는 생각. 그러니까 어디에도 속하지 어떻게 보면 이제 못하는 거죠. 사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 어디에도. 왜냐하면 우리 공동체라는 건 우리가 좋고 우리가 최고고 이런 의식이 있어야 되는데, 다 보면은 약간 비판적이죠. 아, 사실은 저는 이전에 제 머릿속에 온갖 뒤죽박죽 안달나는 기질로 사회개혁을 이렇게 주장했던 것 같아요. 뭐 젊은 시절에 그런 것이 내 삶의 주가 될 수는 없겠구나. 그것이 사회를 변화시키고 우리 주변을 변화시킨다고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데카르트 얘기를 듣고 막 그런 건 아니지만 그냥 살아오면서 뭔가 내가 지키겠다고 이렇게 한 것, 규정, 그리고 한, 단 한 번도 소홀하지 않겠다는 그 확고, 확고하고 그 변함없는 결단. 처음 시작이 <laughs> 공공적인 것에 할 수도 없는 것에 막 개혁하겠다고 덤벼드는 거, 부작용이 얼마나 될지도 알지도 못하면서 이제 그냥 맨 마지막 문장은 자기 결정에 대해서 확고함이거든요. 어떠한 경우에도 내가 반드시 지키겠다라는 거. 내 삶의 개혁이라는 거는 맨날 그 뉴스 보고 남 욕하는 것보다는 <laughs> 오늘 내가 해야 될 일에 집중하는 거. 그리고 그것이 꼭 뭐가 불가능한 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려 있고, 이 확고한 어떤 결연한 어떤 의지, 그런 거 중심으로 이렇게 좀 살아보려고 데카르트를 읽으면서 또 많이, 저는 좀 많이 읽었거든요. 사실 이 사람의 여러 가지 책이랑 그런 것들을. 그것도 십몇 년 전이긴 하지만 나름대로 사회 제도나 관습으로부터 저 자신은 좀 떨어져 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보통 사람보다는. 그런 것들이 데카르트가 저한테 준, 그리고 그런 책을 읽으면서 그냥 뭔가 노력했다기보다는 인식 체계가 자꾸 자꾸 그런 식으로 나름대로 발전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 또 한 길로 꾸준히 가니까 이해력이라는 게 굉장히 좋아졌어요. 저는 솔직히 학교 다닐 때보다 훨씬 더 뭔가를 파악하고 이해하는 능력이 글을 읽고 이럴 때도 훨씬 더 좋아졌다라는 걸 느끼거든요. 안타까운 건 이제 늙어가가지고 기억력이 쇠퇴하고 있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데카르트가 이 부 핵심이죠. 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뵐게요.